한번 들어봐.
저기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야.
아니, 씨발, 한국인들, 응? 그냥 몇 명 빡대가리여서 안 하잖아.
했어. 종료했어.
좋아했어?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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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아, 안에서 막았다. 씨.
아, 이거 한 명 더 있으면 할 수 있는데, boosting.
어, 조용히 해봐. 더 먹어줘. 참 개많아. 고쳐 다 있어.
나 보고, 보고 있을게. 조심해.
없어. 나오는 거 조심. 크나로 확인할게. 야, 크나로 빼, 니가.
이렇게 뒤로 있으면.
점프, 점프. 아씨.
아, 그럼 내가 한 번 해볼게. 나 한 번만, 진짜.
다시 서봐, 다시 서봐. 짜증나게 하네. 쟤 근데 저 타워에 문 달려 있었냐? 문 못 본 거 같은데? 아, 얘 어두운 척 괜히 쟤네. 점프, 점프.
여기,
된다니까. 되는데 존나 많이 서 있어, 씨발.
몇 명?
세 명?
누구한테 지원 가요?
어, 어, 뭐야.
아, 한 명 갔다. 어떻게?
저렇게 하나 더. 야, 총알.
야, 쟤 볼액도 있어.
예. 마린 옆으로 오는 거 조심해라.
나 쟤 나무째 쏜 줄 알았는데?
메딕 있어요? 메딕 있어요? 메딕이랑 총알 챙겼어, 나.
야, 마린, 가져가라.
나,
네, 오케이, 오케이.
나 총, 나 총도, 나 총도 갈게, 나도.
들어갈 수 있겠다.
어딘데?
여기 멀어.
뭐라? 제 클랜 이름이 뭐야? 로, 리알이야?
아니? 클레 이름이 없는데?
닉네임 뭔데?
야, 건차 먹었어, 내가. 야, 위에, 위에 봐줘.
잡았어?
큰 집을,
아, 그 위에 봐줄게, 내가.
동사, 나랑 같이 가자.
어? 뒤졌어?
어, 나 죽었어.
가자.
잠깐만, 나 무장 입어야 돼.
아, 한 명 이쪽으로 오고 있어. 오면 딸게, 내가.
총, 총, 총이 필요해. 사 층.
응. 대충 사리면서 해요.
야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옥상까지 먹었어.
아, 기다려봐, 형. 얘 한 명 오고 있다니까, 지금, 나한테.
어,
나 오리님 시체 좀 꺼내가야겠다.
형이야?
나 총알, 다- 나
어,
여기 옥상에 있는 거?
총알 다 챙겼거든?
옥상이다, 옥상이다. 얘 몰라.
아?
총알 다 챙겼거든? 가자.
내 거, 내 거 총알 있어, 너?
새끼 어디 있어?
아니, 없어.
나, 내가, 나, 내가 없어, 내가.
형, 나 여기 옆에 쬐, 쬐다.
야, 잠깐만.
입구 앞, 입구 앞에 기다려봐.
만들면서 갈게, 내가.
나, 나 지금 사 층인 것 같거든? 근데 얘 내 편이네.
어.
아, 진짜 언덕 위에 있다, 형. 내가 저 따고.
조그마한 형 거 만들면서 내려갈게.
나 네 옆에 있어. 나 키트 없다, 근데?
키트 없다고? 아, 키도 만들면서.
형, 옥상 조심해, 형.
아, 여기서 비빌게. 내가, 내가 킷 비비면서 할게, 내 거는.
야, 마린 여기 층 아예 먹었어. 얘네 침대 다 쿨이야.
야, 막, 쟤네 옆집에서 우리도 오고 있다고, 형.
내가 막았어, 막았어.
빨리 가자, 빨리.
너 킷 있어? 아예,
있어, 난 있어, 나 있어.
야, 자원 존나
총알 받아.
아예.
많아.
나 총알 있다, 나 총알 있다. 가자, 가자.
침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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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낭부터, 침낭부터. 아니다, 침대, 침대, 침대. 천, 천이랑 스윙클릭. 잠깐만.
아가가가가.
야, 야, 침낭 누구 해줄까? 나 마린, 마린 거부터 깔았어. 침대, 침대, 침대.
아, 쏘리.
어. 침대 찍고 있고, 이 집 내가 먹었다. 건자까지 초기화했어.
집 커요, 은근?
큰 건 아니고.
어, 야, 나 따라, 나 따라와. 대손 나 따라와.
그럼 템도 있겠네, 거기.
어, 탱 개 많아. 존나 많아, 진짜.
거기 보릭도 있을걸? 보릭?
어, 브레이크 먹었어. 내비 좀 달려있어. 구철도 백오십 개 있고, 유황도 한 줄.
뭐, 고잉, 고잉딥 한 거임? 고잉딥?
어, 고인디, 고인디.
어.
병신들이야? 진짜, 뭐 생각이 없나, 여기에는? 갈게, 지금 가고 있거든요?
야, 진짜, 진짜 떨리는데 딱 중요한 말만 하자. 건축도.
야, 대순아, 죽을 때 보는 거 뭘, 뭐 누르는 거지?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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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아, 안전해, 안전해.
응?
죽을 때 기록 보는 거 어디서 보지?
f1 누르고,
얘네, 어? 뭐지? 이러고 있을걸, 지금?
컴뱃? 뭔가, 일, 일단 가자.
컴백? 어,
필요할 말만 하고.
야, 나 이거, 여기 층부터 업그레이드 할게.
나 따라와.
얘네 이거 올라오거든?
형, 나 이거, 나 좀 올려줄래, 그러면, 일단은? 나 존나 위험하거든? 제발.
기다려봐봐. 보력사서 이거부터. 어디?
나 좀 올려줄래?
권총 너냐? 지금? 마린, 지금 권총 너냐니까?
어, 어, 나야, 나, 나, 나.
나오는 거 조심.
여기서 얼마나 더 가야 돼?
어, 좀 많이.
마린 이거 올려주기 좀 힘들 것 같다? 얘네 일 층 건차 초기화 했을걸? 야, 마린 미안한데, 쨘, 저기 타워부터 처리할게, 근데.
야, 앞에 사람 대순아.
헤드 다운.